독서 마라톤 전에는 책 읽는 것 자체를 약간 억지로 했었거든요. 이젠 독서 마라톤 하고 나서는 지금 끝난 시점에서도 하루에 책을 매일마다 5권씩 읽어요. 제가 아무래도 직장을 다니다 보니까 갔다 와서 아이에게 해줄 수 있는 게 이제 유튜브 보여주고 텔레비전 보여주는 거를 하다 보니까 아이가 책을 어느 순간부터 읽는 걸 너무 싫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방법을 찾다 찾다가 만나게 된 게 빨간 펜이거든요. 처음엔 조금 많이 힘들었어요. 아이가 유튜브를 너무 좋아해서. 제일 먼저 만난 건 우선 책으로만 만났어요. 책으로만 만나서 제가 계속 읽어줬거든요. 근데 읽는 데는 한계가 있더라고요. 저도 힘들고 아이도 흥미를 조금 아무래도 한 목소리도 하다 보니까 흥미를 못 느끼다가 국장님께서 창의융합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냐, 그래서 창의융합을 하고 있다가 때마침 이제 독서 마라톤을 하게 돼서 신청을 하게 됐어요. 우선은 북시네마를 우선적으로 활용을 하고요. 독서 마라톤 매일마다 봤어요, 저는. 저는 이것뿐만 아니라 교원 스마트맘도 봐서 아이가 어느 정도 하는지 이걸 매일마다 모니터링을 하거든요. 저는 여기 교원 빨간 펜이 좋은 게 또 6개월에 한 번씩 인적성 검사를 해주잖아요. 그럼 이 부분이 부족하면 이 부분에 관련된 책을 읽어요. 휘연이 같은 경우는 역사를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사회적인 것이 발달하다 보니까 수학하고 과학은 떨어지면은 전 그걸 다시 또 수학하고 과학 쪽 책을 또 읽어주거든요. 그렇게 해서 보완을 해줘서 이번에 두 번째 인적성 검사를 받았는데 수학하고 과학이 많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어플이나 이런 적성 검사 이런 거를 많이 애용을 해요. 그리고 저는 토요일마다 하는 수업은 한 번도 빠지지 않고 항상 갔어요. 그렇게 하면 아이들가 거기서 책에서 보는 거 말고도 이제 만드는 것, 그리고 그 센터에서 가면요 또 아이들끼리 경쟁을 해요. 아, 나는 얼마 읽었어. 그럼 난 저거 읽었는데 저거 읽었는데 이런 식으로 경쟁을 하다 보니까 독서 마라톤에 할 때도 키로수를 더 많이 내려고 노력을 하더라고요, 아이가. 그래서 저는 센터에 있는 모든 건 다 활용한 것 같아요. 우선은 좋았던 거는 이제 휘연이 자체가 욕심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뭔가에 대한 보상이 있으니까 그걸 되게 열심히 하더라고요. 그거를 받기 위해서. 그게 촉매제가 돼서 책을 더 많이 읽게 됐어요. 그래서 우선은 그거에 대해서 휘연이하고 얘기를 했어요. 얘기를 하고 어떤 점이 좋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특히 이제 어린이집에서 친구와 다퉜다거나 아니면 뭐 동생이랑 싸웠을 때 그럴 때 예전에 화를 냈다면 이제 책을 읽어서 어떻게 해야지 괜찮을까라는 거를 얘기를 하니까 이게 달라지더라고요, 생활이. 그래서 그거를 인성대여에다가 같이 넣었어요.
스티븐 호킹 위인전을 읽는데 처음에 무섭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휘연이가 스티븐 호킹 책을 딱 읽더니 아, 되게 많이 아팠는데 아저씨가 정말 공부를 많이 열심히 했다고 하면서 근데 아저씨가 많이 아파서 마음이 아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아저씨처럼 정말 열심히 자기도 공부를 해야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스티븐 호킹 책하고 한 2주 동안은 스티븐 호킹 사진에 계속 뽀뽀를 했어요, 휘연이가. 아저씨 너무 멋있다고. 그래서 아, 이렇게 달라지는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제가. 요즘은 새롭게 한 게 북시네마나 책을 보고요. 거기 현판에 있는 글씨를 한문을 그려요. 아니면 본인이 감명 깊었던 장면을 스케치북에 그림을 그려요. 석굴암이나 이런 불국사 같은 석탑 있잖아요. 그런 석탑을 블럭 같은 걸로 이런 식으로 쌓아서 석탑이 만들어진 거다고 책에서 봤다 이러면서 쌓더라고요, 요즘. 아이에게는 그 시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엄마가 조금만 힘들면 아이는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는 무궁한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가능성을 위해서 엄마나 아빠가 좀 더 희생을 하면 그 아이의 미래가 달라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이가 좀 안 한다고 막 혼내거나 그러는 것보단 기다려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책을 읽으면 머리가 똑똑해져요.